이천이십사 년 팔월 구일 금요일 예행자 예수님과 행복하자. 팔월 함께하는 아침 묵상. 오늘 아침 하나님의 격려 한마디는 고린도후서 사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 알고 계십니까? 우리는 커다란 고난에 빠지더라도 구원을 받습니다. 두려움과 낙심과 절망에서 구원을 받습니다. 수많은 대적이 달려들어 우리를 넘어뜨릴 것처럼 보이지만 세상이 어마어마하게 두렵게 보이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사냥꾼의 그물에 걸린 새와 같은 처지라 할지라도 곧 목이 비틀려 버릴지 모르는 어려움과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위험으로부터 안전해질 것입니다. 시편 칠십이 편 십이 절 말씀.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사랑하는 성도님, 이 소중한 말씀을 단단히 붙잡고 주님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주님, 궁핍하고 가난합니다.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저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는 고난을 받지만 견딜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회초리가 매섭기는 하겠지만 상하게 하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고난 가운데 있겠지만 죽음에 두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을 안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은혜이며 축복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우리에게 보장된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감사와 찬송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